스티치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치 조합을 하시려면요, 스티치 조합 모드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건 어디에 있냐면 이렇게 요 하트 버튼이에요. 하트 버튼을 누르시면 하트 ABC 써있죠. 이걸 누르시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거든요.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스티치들을 고르시는데 섞어가지고 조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우선은 하트를 넣으려고 하는데 하트는 요 반달 밑에 있거든요. 여기서 OK를 누르시면 이 밑에서 하트가 판에서 번호를 찾으시는 거죠. 7번이에요. 07번 누르면 하트가 하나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 뒤에가 전부 빈 게 보이시죠? 이 뒤로다가 내가 원하는 거를 계속 넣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으시는데 그 다음에 저는 제 이니셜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를 넣으실 거니까 다시 하트를 누르시고요. 글씨가 여기 이쪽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커서 이렇게 옮기셔가지고 OK 누르시고, 그래서 글씨를 넣으시는데 여기 있는 자판 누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L, 그 다음에 E, E 대문자가 나오고요. 계속 누르시면 그 다음 소문자로 바뀌어요. 저는 소문자 E를 넣으려고 하거든요. E, 그 다음에 다시 E, 그 다음에 옮겨가서 D, D, 아이고 너무 많이 갔네. D 소문자를 넣고 그 다음에 S는 대문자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S를 이렇게 누르시면 S, 그 다음에 T, T도 소문자거든요. 이런 대문자 소문자를 섞어서 넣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U, Q, D, D, I, I, 그 다음에 O. 자, 이렇게 커서 옮겨보면 제 스튜디오 이름을 넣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LeedStudio 넣고 앞에다가 하트를 하나 넣었어요. 근데 뒤에 끝에다가 다른 거 뭘 하나 넣고 싶다 하시면 스티치 골라가지고 넣으실 수 있거든요. 커서 이렇게 옮기신 다음에 고르시는데 뭘로 할까요? 여기다 예쁜 거 하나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서 몇 번 할 거냐면 왕관 그림 32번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끝에 왕관이 들어오죠. 아이고, 위치가 잘못됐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넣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위치가 잘못 들어갔다, 지우고 싶다 하실 때는 C 누르시면 지워지는 거예요. C 누르면 O가 지워졌네요. 누르면 지워졌죠. 근데 여기다가 O 집어넣어야 되니까 다시 하트 누르시고 글씨로 간 다음에 OK 누르시고 O.
소문자 O 넣고 그 다음에 다시 하트 누르고 스티치로 간 다음에 여기서 왕관이 좀 전에 몇 번이었었죠? 32번. 이렇게 하시면 뒤에 왕관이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지우고 싶을 때는 커서 옮겨가지고 C 누르시면 지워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박아주시면 되겠죠? 박아볼게요. 박으면 이 스티치 조합 모드는 한 세트가 만들어지면 한 세트를 박게 되면 한 세트를 박고 완성이 되면 재봉틀을 저절로 멈춰요. 저절로 멈춘 다음에 실을 끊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한 세트가 만들어지고 그 한 세트를 자기가 딱 박는다는 거. 그다음에 박고 싶으면 그 다음 또 이어서 박으시면 되겠죠. 일단은 지금 한 세트를 박고 있고 내가 지금 어디에 박고 있는지 여기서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커서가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내가 박는 부분이 이렇게 위치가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끝에 왕관까지 놓으면 재봉틀이 저절로 멈출 거예요. 저절로 멈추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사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제 이니셜하고 이렇게 끝 처음에 하트 끝에 왕관 이렇게 넣어가지고 제 이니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티치 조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거를 앞으로도 계속 쓸 것 같다 하시면 저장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본인 이니셜이나 뭐 가족 이니셜 아니면은 상호 같은 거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저장해서 계속 불러다 쓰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저장하실 때는 이 폴더 그림 있죠? 폴더 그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폴더는 1번부터 10번까지 폴더가 있거든요. 그 안에다 넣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1번에 지금 체크가 되는데 여기에서 OK 누르시면 들어가요. 여기서 뺄 건지 넣을 건지 지울 건지 뜨죠? 그래서 집어넣어야 되겠죠. 커서 옮긴 다음에 OK 누르시면 패턴이 저장이 됐다 이렇게 뜨죠. 알림이. 그래서 1번 폴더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할 때마다 불러가지고 다시 쓰실 수가 있어요. 일반 sewing 모드로 갔어요. 간 다음에 불러서 쓰고 싶어요. 폴더를 열어볼게요. 그 다음에 1번 폴더 있잖아요. 그래서 OK 누르시고 꺼내기 OK 하시고 그럼 이렇게 OK 하시면 이렇게 뜬 거 보이시죠? 그럼 그대로 이제 박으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스티치를 조합해서 나만의 이니셜 같은 거 만드셔가지고 저장해 놓고 사용해 보세요.